프라미스TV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팔 장 칠 절 말씀으로 코로나십구보다 더 큰 재앙이 신천지를 찾아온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계시록 팔 장 칠 절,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이 본문을 신천지 안드레 지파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럼 여기 말하는 영적 우박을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모든 생명체들이 비나 이슬을 맞아야 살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우박이라는 것은 채소 나무를 치고 꺾는다면 영적 우박 심판하는 진노의 말씀을 되어지겠죠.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 절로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는 것을 육적인 우박이 아니라 영적인 진노의 말씀과 그 말씀을 가지고 거짓을 소탕하는 목자를 우박으로, 그럼 이것이 땅과 수목과 풀이 탔다는 말씀은 배도한 서면을 땅이라 말씀하셨고, 수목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모든 육체를 풀로 비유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떠난 배도한 일곱 금촛대 장막 사람들.
예, 안드레 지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그러면서 모든 생명체들이 비나 이슬을 맞아야 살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우박이라고 하는 것은 채소와 나무를 치고 꺾는다면 영적 우박은 심판하는 진노의 말씀이 되겠죠. 지금 안드레 지파장의 영적 우박은 심판하는 진노의 말씀이 되겠죠. 그러니까 신천지는 신천지 총회장을 이 시대 약속의 목자, 또 이 시대의 구원자 역할을 하고 있다. 여기에 일단 결론을 내려놓고 모든 걸 거기에 초점 맞추죠. 우박도 나중에 총회장의 말씀으로 끼워 맞춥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단어가 영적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적으로 우박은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을 해석할 때 기본 원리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의 문장을 해석할 때 이게 문자적으로 해석할 거냐, 비유적으로 해석할 거냐, 상징적으로 해석할 거냐, 요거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요걸 잘 분별하고 구분하면 성경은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끼리 대화할 때도 이 세 가지를 나도 모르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야, 저 사람 좀 응? 보니까 뭐 꽁 대신 닭을 찾더라. 저 사람 도랑치고 가재 잡더라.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성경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할 때 이 세 가지 카테고리 안에서 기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신구약의 사십 명의 저자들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비유와 상징을 곁들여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을 제대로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신천지는 이걸 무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천지가 이 원리대로 해석하면 이만희 총회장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모든 이단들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을 제대로 적용하면 예수님으로 결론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영적 해석이다. 이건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영적으로 본다면 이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 왜 이런 표현을 자주 하느냐? 총회장을 끼워 넣어야 되거든요. 신천지 총회장을 끼워 넣어야 되는데 그걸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영적 해석이다. 영적 해석은 뭐냐? 쉽게 말하면 직통 계시입니다. 신으로부터 계시받은 거예요. 이런 문학적 기법의 이 기본 원리를 다 무시해버립니다. 상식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럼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자의적 해석이 됩니다. 자기 중심적 해석이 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대화하는 사람하고 대화해 보십시오. 대화가 안 됩니다. 객관적으로 대화를 해야 되는데 자기 중심적으로 대화를 한다? 대화가 안 돼요. 그러면 어떤 말이 나오느냐? 왜 억지를 부리느냐? 왜 당신은 자꾸 억지 주장을 하느냐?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기 중심으로 말을 하거든요. 객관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괴리 현상이 생깁니다. 이 공동체와 이 사회 사람들과 괴리 현상이 생겨요. 그러니까 자기하고 안 맞는 사람은 이제 마귀 취급해버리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갑니다. 치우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자기들의 프레임에 갇혀가지고는 치우쳐버립니다. 지금 이 우박을 영적 우박이다 이렇게 합니다. 우박은 심판하는 진노의 말씀이다. 억지로 지금 끼워 맞춥니다. 지금 계시록 팔 장 칠 절의 이 우박은 상징이거든요. 상징으로 풀어야 되는데 영적 우박이다. 자, 그러면서 자기들이 주장하는 것이 억지가 아니다는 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성경 구절을 끌어와요. 신천지는 성경 구절을 계속 끌어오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야, 성경을 성경으로 막 푸네. 계속 성경 구절 말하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사야 이십팔 장 이 절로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는 것을 육적인 우박이 아니라 영적인 진노의 말씀과 그 말씀을 가지고 거짓을 소탕하는 목자를 우박으로 말씀하고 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이 절을 지금 인용해 왔거든요. 자, 그러면 이사야 이십팔 장 이 절에 우박으로 심판한다는 내용이 과연 맞을까? 확인해 봐야 될 것 아닙니까? 이사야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을 읽기 전에 삼 절부터 먼저 읽겠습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다. 에브라임 지파를 심판하는 내용이에요. 에브라임 지파의 그 교만함, 그 왕이 되려고 하는 그 교만함을 깨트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시거든요. 이 말씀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에브라임 지파가 하나님께 속한 자였는데 그들이 어떻게 심판을 받느냐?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면류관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떨어지느냐? 우박같이 우두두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가 얼마나 비참하게 파괴가 되는가, 그걸 직유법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박같이. 우박이 쏟아질 때 두두두 하면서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끔찍하고 또 광풍이 몰아칠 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문학적 기법을 쓴다고요. 우리가 말할 때도 글을 표현할 때도 지금 우박이 떨어지는 게 아니죠. 왕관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팔 장 칠 절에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피 섞인 우박이 불과 같이 나와가지고 땅에 쏟아진다. 첫 번째 재앙에 우박이 땅에 떨어져가지고 수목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각종 풀도 타버리고 불붙은 우박이 떨어진다. 불붙은 우박. 이게 상징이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어떤 현상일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추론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어, 이게 원자폭탄이다. 하늘에서 불이 붙은 것이 땅에 떨어지니까 땅이 불받아야 된다. 이거 폭탄 아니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폭탄만 있습니까?
뭐 혹성이 떨어졌을 때도 불이 붙고, 뭐 번개가 쳐도 불이 붙을 때도 있고, 그러니까 상징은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징은 중요한 건, 아, 이게 지금 재앙이구나, 이게 지금 심판을 말하고 있는 거구나. 상징의 해석은 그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생겼느냐, 이게 뭐냐, 이걸 밝힐 필요가 없어요. 우박 같은 게 떨어지는데 이 지구가 큰 타격을 받는 일이 생기는구나, 이렇게 적용하면 돼요. 삼분의 일이면 아프리카냐, 아시아냐, 아메리카냐, 이걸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 지구가 삼분의 일 정도의 타격을 받는 거구나, 이런 재앙이 이 땅에 일어나는구나. 상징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상징일 때는 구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우박이 떨어져 가지고 땅이 피해를 보는 사건이 있었느냐, 그걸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신천지는 이사야 이십팔 장을 가져왔어요. 이건 우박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면류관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만큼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결론을 내려놓고 그냥 비슷하다 싶으면 전부 끌어다가 설명하는데 이걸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땅과 수목과 불이 탔다는 말씀은 배도한 선민을 땅이라 말씀하셨고, 수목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모든 육체를 풀로 비유하셨고, 배도한 일곱 금촛대 장막 사람들에게 쏟아지는 재앙을 말한다. 우박이 땅에 떨어졌는데 불이 붙은 우박이니까 땅에 수목이 다 타버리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 땅과 수목과 풀이 뭐냐? 배도한 유재열 장막 성전이다. 그러면 계시록 팔 장이잖아요. 계시록 육 장에서 장막 성전이 심판받아 끝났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계시록 칠 장에서 이제 신천신지 입맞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 이래놓고는 뒤에 와서 이렇게 딴소리 하고 있다고요. 이것도 잘못돼 있고, 또 어떤 성경 구절을 끌어왔느냐 하면 베드로 전서 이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보라고, 이 육체는 풀이 아니냐. 배도한 사람은 육체라 그랬다. 그런데 그 육체가 불이 타버린다. 우박에 의해서. 요 베드로 전서 이 장에 보니까 어? 육체는 풀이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모든 육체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신천지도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면 안 된다고요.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비슷하다 싶으면 전부 다 끌어옵니다. 왜? 신천지 총회장을 이 시대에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우박으로 설명해야 되고, 신천지 총회장 말 안 들으면 전부 배도한 육체가 되는 걸로 풀어야 되니까 성경을 끼워 맞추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 모든 육체는 잠시 살다가 죽는 인생, 짧은 인생, 풀의 꽃과 같은 인생, 짧은 인생을 말하는 거고, 지금 장막 성전의 육체는 배도한 육체잖아요. 배도한 육체, 하나님을 떠난 육체. 베드로전서 이 장은 하나님을 떠난 육체가 아니고 잠시 살다가 죽을 인생, 육체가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 안 하고 그저 어? 육체가 죽는다, 풀과 같이 어? 사라진다. 그러니까 우박이 땅에 떨어지니까 풀이 불붙더라. 이건 바로 장막성전의 육체다. 이런 억지 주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경을 완전히 자기 멋대로 총회장이 자기가 교주 될 것을 결론 딱 내려놓고 그동안 다른 교주들이 성경 푸는 거 보면서 자기한테 다 끼워 맞추는 거예요. 이건 귀신의 가르침입니다. 비슷하게 말하지만 전부 가짜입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이라 하셨으니 그 진노의 말씀으로 심판받아 심령의 상처를 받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신천지 총회장이 말씀의 불을 내가지고 장막성전의 사람들이 심령에 상처받았다. 그러면 그 증거가 있습니까? 신구약 성경에서 선지자가 예언을 했다든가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을 말씀하면 백 퍼센트 증거가 있습니다. 신천지는 백 퍼센트 없어요. 일 퍼센트 있을까 말까, 그 일 퍼센트도 억지로 짜집게 해가지고 끼워 맞추는 거. 증거가 없습니다. 보세요. 배도한 장막성전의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삼분의 일이 한 사람도 없잖아요. 이거 질문하면 뭐라고 다, 답합니까? 말을 못합니다. 억지 부립니다. 억지. 그러면 계속 밀어붙이면 관계가 깨져버려요. 그러면 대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신천지 관계자도 이제 다른 주제로 가죠. 그러면 따라가줘야 돼. 계속 이거 답해달라 답해달라 이러면 그러면 안 옵니다. 다음에. 예, 안타까워요. 그래서 깊이 못 들어가요. 적, 적당히 하고 또 넘어가고 적당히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막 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죠. 지난주에도 신천지 요한 지파의 강사하고 약속을 해가지고 만나기로 딱 돼 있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전화 걸었어요. 아니 약속했는데 왜 안 나오시냐니까 목사님이 뭐, 뭐 무슨 말이 없어서 못 나왔다는 거예요. 아 그럼 지금이라도 오시라니까 아 지금 멀리 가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둘이 약속했으면 그냥 그 시간에 오는 거지. 아니, 내가 챙겨주지 않았다고 안 나왔다? 야 이게 나한테 책임으로 넘기나? 그래 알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매월 며칠 몇 시에 정확하게 만납시다. 다음에는 좀 꼭 나오겠다 그러는데 제가 깊이 못 들어가요. 밀어붙이면 안절부절해요. 억지 주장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겠어요? 깨닫지 못한 사람한테 자꾸 밀어붙이면 관계 깨져버립니다. 그러면 의미가 없죠. 그냥 적당히 해야 되는 거예요. 적당히. 그러면서 시간을 끌어야 되는 거예요. 총회장이 사망하면 끝장이 나는데 그때까지만 끌고 가야 돼. 그때까지만 끌어가주면 이제 승산이 있는데 아 쉽지는 않죠. 요한계시록 팔 장 칠 절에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우박이 지금 땅에 떨어지는 겁니다. 이건 상징입니다. 불붙은 우박이 떨어진다고 지구 삼분의 일이 타버립니까? 이거는 뭘 말하느냐? 큰 환란, 재앙, 이 지구가 몸살을 앓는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 언제? 예수님이 재림이 오시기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상징이라고 할 때 그러면 이런 사건이 성경에 있었느냐? 성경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상징이 돼요. 성경이 없으면 이게 상징이 안 돼요. 성경을 찾아야 돼요. 출애굽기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이십사 절 우박이 내리는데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이 우박이 땅에 떨어졌는데 모든 채소들이 또 나무가 꺾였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 고센 땅에는 이 우박이 없더라. 자, 그러면 출애굽기 재앙과 칠 절 나팔 재앙과 이 공통점과 차이점. 자, 그래서 공통점을 찾아보면 이 재앙이 있기 전에 기도가 먼저 있더라.
출애굽기 이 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사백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내어오겠다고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했거든요. 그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해 놓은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 안 해도 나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했으니까. 그런데 기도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더라. 성령님께서 이제 기도의 불을 지펴주거든요. 예. 하나님이 역사할 때는 기도가 수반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마음이 생긴다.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이게 영적인 생각입니다. 영적인 생각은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이렇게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이건요, 성령이 주시는 생각입니다. 영적인 생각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채질을 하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하나님의 섭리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전에 기도를 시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도 이 나팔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천사가 나팔 불기 전에 먼저 성도들의 기도가 천사 손에 받들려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올라간다 그러죠. 그리고 두 번째, 이 출애굽 재앙과 나팔 재앙의 공통점이 뭐냐? 이 재앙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고 끝장을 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건져오기 위함입니다. 이 환난의 목적은 내 백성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 여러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모세에게 말씀하는 거죠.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가면 자, 나팔재앙이 계시록 팔 장 구 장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십 장에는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일 장에 가면 두 증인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구원받는 사람들이 나와요. 십일 장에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도 역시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구원받는 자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출애굽 재앙과 나팔 재앙의 이 공통점, 세 번째, 이 재앙은 경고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간섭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열 번째 재앙은 하나님이 간섭하는 거거든요. 애굽 백성들 중에 이걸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 애굽의 백성들 중에 따라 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야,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거 하나님 하시는구나. 그래가지고 따라온 이들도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경고의 신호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이 재앙을 통해서 내가 여호와인 것을 내가 깨닫게 해주겠다. 이 표징을 내가 너 자손들에게 보여주겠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이 세상은 기근의 소문, 전쟁의 소문, 환난의 소문 끊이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삶은 늘 고난이 불티나듯이 살아가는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환난이 연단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의 역경이나 시련이나 환난이 하나님의 자녀로 연단시켜 줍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이들은 깨닫지를 못합니다. 재앙이 되어버립니다. 똑같은 환난인데, 똑같은 비가 내려지는데 어떤 나무는 썩어버려요. 근데 어떤 나무는 새싹이 돋아요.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똑같은 환난인데 어떤 사람은 그 시험에, 그 환난에 넘어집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환난과 그 역경을 통해서, 그 시험을 통해서 오히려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재앙과 나팔 재앙의 차이점을 보시면 첫 번째는 장소가 달라요. 출애굽기 재앙은 애굽에 제한되어 있습니다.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팔 재앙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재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출애굽기 재앙은 열 가지 재앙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계시록의 재앙은 예수님 재림 때까지 일어나는 재앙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꾸 이 계시록을 칠 년 대환란으로 풀라 그러는데 칠 년이란 게 이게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예수님 때부터 재림 때까지 칠 년 대환란, 충만한 숫자입니다. 완전한 숫자입니다. 피해갈 수가 없어요. 비가 오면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비를 맞게 돼 있어요. 환란이 오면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겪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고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환란을 다스리십니다. 고난을 다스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요한계시록과 이만희 계시록의 차이점, 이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진다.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설명하는지 이제 보셨죠? 상징적인 해석이다. 근데 신천지는 영적인 해석이다. 영적인 우박이다. 그리고는 이제 자기들한테 끼워 맞춰요. 장막성전에 일어나는 사건이다. 요한계시록은 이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다. 그리고 이 재앙은, 이 환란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이다. 그러나 신천지는 배도한 선민을 심판하는 거다. 자, 그러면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신천지의 주장은 증거가 없어요. 실상이 없습니다. 삼분의 일이 우박의 상처를 받았다. 십 퍼센트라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없어요. 증거도 없고 억지 주장입니다. 성경 구절 억지로 끼워 맞춥니다. 전혀 이게 맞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육체영생 웃기는 소리입니다. 이거 완전히 무식한 자들이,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을 푸는 것처럼 억지로 푸는 겁니다. 억지로 풀면 결과는 멸망입니다. 그래서 신천지는 반드시 코로나십구보다 더 큰 재앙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억지로 풀었던 이단 교주들 전부 멸망당했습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십 년 동안 있었다는 그 천부교 칠십만 명, 팔십만 명까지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박태선 교주 집단의 천부교 대단했습니다. 정말 한국이 떠들썩했습니다. 그러나 이 박태선 교주가 안 죽을 거라 했거든요. 영생한다 그랬어요. 이긴 자로서. 그가 죽자 말자 사람들은 순식간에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뭐 몇천 명밖에 안 남았어요. 건물을 지키는 자들만 남아있습니다. 재앙입니다. 이게 멸망 아닙니까? 이 천부교에서 나온 사람 중에 신천지 총회장보다 먼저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 총회장보다 한 십 년 빨리 나와가지고 십 년 빨리 박태선 교리를 가지고 육체 영생을 주장한 영생교, 신천지 총회장보다 십 년 먼저 시작했어요. 박태선 교주 수제자였습니다. 이 조희성 씨가 교도소에서 죽었습니다. 몇만 명까지 모였던 사람 지금 뭐 몇백 명밖에 없습니다. 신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코로나 사건보다 더한 충격이 신천지에 들이닥칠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기분 좋게 볼 수 없죠. 사탄의 역사인데 어떻게 기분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여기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깨달은 이들이, 먼저 이걸 알고 있는 이들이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거죠. 우리에게 이걸 보여주신다라고 할 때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이 영적인 삶이 천국에서 영원히 추억이 될 것입니다. 후회 없는 인생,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만큼 멋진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분들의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신천지는 코로나십구보다 더 큰 재앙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는 걸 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건져야 됩니다. 주여, 저들이 구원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사명자들이 일어나고 말씀의 동역자들이 일어나서 이만희 계시록을 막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